그 실제 진행하면서 저희가 사전에 질문을 좀 받았어요. 그 참가 신청하면서 그 질문 들어왔던 내용들을 중심으로 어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소개하지 않아도 되겠죠? 네, <laughs> 이어가겠습니다. 그 먼저 이하나 팀장님한테 좀 질문들이 왔습니다. 그 아무래도 현장 실무자 분들이시다 보니까 오랜 기간 동안 이 스마트 복지 사업을 그 담당하시면서 가장 어려운 점은 뭐였을까? 또 어려웠을 때 어떻게 극복하셨어요? 왠지 해야 될 것 같은 압박이 있으신 그 현장 실무자분께서 보내주신 질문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일단 아까 계속 말씀드렸듯이 궁동종합사회복지관 이 스마트복지 사업은 민간 산학이 함께했습니다. 가장 어려웠던 점은 그래도 민간 산학 네트워크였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각각의 다른 환경이었고 저희가 가, 다른 구조였기 때문에 업체는, 업체와 학교는 복지관을 이해했어야 됐고, 그리고 복지관은 학교와 업체를 이해했었어야 됐어요. 그래서 수많은 저희 만남과 회의를 통해서 그 서로의 의견을 나누고 공유하면서 이 스마트 복지 사업을 운영을 했습니다. 네, 두 번째 대여, 그 대해서는 저희 그 스마트 복지의 학습인데요. 저도 이 스마트 기기를 정말 어려워하고 잘 사용하지를 못합니다. 네, 저뿐만 아니라 이 복지관 종사자 그리고 어, 함께하는 분들 모두가 이 스마트 기기 용어에 대해서 학습하고 그리고 교육을 진행하면서 이 스마트에 대해서 배우고 그리고 스마트 복지 영역을 접목하기 위해서 함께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맞습니다. 저도 아이오티하고 아이씨티를 맨날 헷갈려서 페이퍼를 내보기도 하고요. 어떻게 보면 되게 아주 쉬운 것들이 저희한테는 어려운 용어였는데 한 번 걔를 알고 나니까 그 다음에 스텝을 넘어가기에는 조금은 더 이해가 됐던 것 같아요. 예, 두 번째 질문을 저희 그 효돌 대표님한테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효돌이 엄마세요. 네, 효돌이 <laughs> 엄마 그, 그 로봇산업진흥원이 대구에 있는 줄 몰랐어요. 덜컥 발표를 하러 갔다 그랬는데 케이티엑스를 타야 된다 그래가지고 제가 굉장히 어, 예, 새로운 경험을 했던 것 같은데요. 그, 이렇게 로봇을 활용해서 돌봄을 해보겠다라고 생각하신 어떤 그 시작점이 뭐였을까요? 그리고 앞으로 효돌의 계획이나 뭐 이런 부분들을 좀 간단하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시작점은 사실 어르신들에게 되게 관심이 많았는데 직접 이제 제가 그냥 피상적으로만 생각을 하다가 직접 어르신, 어, 혼자 계신 어르신들 집에 가서 어, 같이 어르신들 계시는 것도 보고 또 복지 선생님들, 생활 선생님들이 어르신들 케어하는 것들을 보면서 느꼈던 게 그 이게 무슨 뭐 어르신께 재정적으로 지원을 한다, 뭐 건강상의 뭐를 연계를 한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뭐 친구들을 만들어 드린다, 이런 것들이 이렇게 분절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라 어르신들 보니까 그냥 그런 생각 하나도 안 들고, 아 정말 일어나시는 순간서부터 여덟 시에 일어나시든 일곱 시에 일어나시든 주무시는 그 시간까지 정말 이게 그냥 시간의, 시간의 문제구나, 그 시간을 어떻게 정말 혼자 견뎌내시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처음에는 아 혼자 계신 어르신한테 뭔가 옆에 정말 가족 같은 게 있으면 좋겠고, 그 가족이 지금 현장에서 일하시는 복지선생님이나 생활지원 선생님한테 조잘조잘 어르신의 상태를 안부를 이렇게 연결하는 아이였으면 좋겠다. 그런 게 있으면은 정말 이 시간을 보내시는 게 훨씬 더 편-, 어, 좋으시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렇게 돌봄 로봇 사업을 시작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어, 그 사전 질문 중에 하나 이런 내용이 좀 있었어요. 뭐 소수일 것 같기는 한데요. 이 로봇을 활용한 돌봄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 또한, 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효돌 대표님의 생각이나 또 앞으로의 대안이나 계획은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얘기 이어주실까요?
부정, 효돌이랑 어르신들이랑 막 잘 지내고 이런 것들을 보면은 댓글 중에 뭐 비인간적이다, 뭐 이게 뭐 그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사실은 아까 얘기했지만 효돌 자체가 어, 사회와 다른 그 선생님들과 가족들을 연결해주는 매개체로서 처음부터 만들어졌고 그 역할을 해야 된다 생각했기 때문에 그게 아니라는 거를 또 저, 저도 알고 있고, 어, 그 다음에 어, 그 효돌이가 하는 말들, 뭐 그 저희 아버지가 이제 연세가 드시면서 제가 확실히 느끼는 게, 아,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자기보다 젊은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젊은 사람들이 냉대하거나 관심이 없을 때 되게 꽤 큰 상처를 받으시는 것 같고, 조금만 친절을 베푸시거나 정말 웃는 얼굴만 보여줘도 되게 많이 행복해하세요. 근데 효돌이가 하는 말들이나 효돌이가 어르신께 건네는 말들이 저희가 진짜 하나하나 부모님, 어르신, 선배님께 하고 싶은 말들, 그 다음에 그 애정을 담아서 어, 했기 때문에 어, 비인간적이기보다는 오히려 막 진짜 직접 얼굴 보면은 쑥스러운 말들을 이제 효돌이를 통해서 전달한다, 전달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인간적이지 않다? 그런 거에 대해서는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닌 것 같고요. 네. 두 번째는 약간 혹시 이게 뭐 복지 쪽에 뭐 노동력을 대체를 하거나, 근데 <laughs> 사업을 해보시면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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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지만 어, 대체는 절대 안 되죠. 대체는 절대 안 되고 오히려 지원을 하는 방향으로 정말 처음 했던 대로 더 해야 되는데 아직 많이 부족한 점은 있지만은 정말 지원을 해서 정말 더 스마트한 복지가 될 수 있게 이제 지원자의 역할이 예입니다. 쪼수입니다. 쪼수. 네.
그 효돌이 이제 그 고유명사 될 것 같은 느낌도 <laughs> 없지 않아 좀 있는데 그 다양한 복지기관이랑 연계해서 이 사업들을 좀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그 종합사회복지가 이제 궁동이랑 하고 있는데 또 궁동과 하면서의 어떤 다른 복지기관하고의 이제 차이점이라든지 또 궁동하고 이 연계 사업을 했을 때 그 효돌 돌봄에 대한 어떤 시너지 뭐 이런 것들이 있다라면 좀 예, 공유해 주실까요?
그 올해인가요? 그 궁동에서 이거 효돌 사업이 아닌데 이제 라면 트리 사업을 하셨었잖아요. 근데 이제 어, 네, 네. 그래서 이제 라면을 받는 기쁨보다 사실은 어, 그 내가 라면을 누구한테 줄 수가 있다. 이걸 통해서 할 수 있는 것 기쁨에 대해서 메시지를 보고서 되게 좀 감명받았었던 어, 생각이 있는데 그 아까 이제 교수님께서도 얘기하셨지만은 효돌이 돌봄 로봇 그거 자체에 집중한다기보다는 이것을 통해서 어, 여기 지역사회 주민들, 여기 복지관, 복지관 여기 이제 여기 계신 복지관 선생님뿐만이 아니라 이웃기관의 복지관, 그다음에 정말 뭐 공부하 아 교수님들 이렇게 연결 연계가 계속 된다라는 것, 예, 그런 부분들이 정말 다른 기 다른 그 기관과는 정말 다른 점이었던 것 같, 같아요. 예.
아무래도 복지관이 가지고 있는 네트워크 값이라는 게 좀 크죠. 이제 이런 부분들, 어, 예, 효돌이랑 <laughs> 패션쇼를 할 거라고는 전혀 상상을 못했던, 아까 예림 디자인 고등학교 부장 선생님 오셨는데 저희도 몰랐어요. 어, 근데 이 효돌이랑 같이 패션쇼를 하면서 어르신들이 또 효돌에 대한 생각과 어, 그 이상에 대한, 에, 정말 함께하는 가족과 아, 같다라는 이야기들을 했을 때 또 그로 인해서 같은 커플옷 입은 분들이랑 친구가 또 되시더라고요. <laughs> 이런 부분도, 어, 이 효돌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어르신들하고의 어, 그 지역사회 친구 맺기에 대한 또 어떤 도구로서 또 할 수 있구나라는 것들도 저희도 좀 배운 것 같습니다. 그 이제 하이 대표님 오늘 그 저희 아니, 그 얘기 들으면서 디지털 치료제, 뭐 인지학습, 뭐 이런 거 얘기 단어 뭐 이런 부분들도 좀 많이 들었을 텐데 저도 이 알츠가드하고 세비톡 관련해서 하면서 저의 뇌 건강, 뇌 나이가 이렇게 어, 노년인 줄 몰랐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래서 아, 소 잃기 전에 외양간 고쳐야 된다라는 그 말이 확 와닿았고 이게 꾸준함이라는 부분들도 좀 많이 다가왔습니다. 그, 어, 뭐 질문 하나 드리면 특별히 디지털 헬스케어하고 관련해서 뇌 건강에 집중한 이, 이유가 있으실까요?
아, 아, 네. 이거는 이제 저희 그, 그러니까 저희 대표님, 김진우 대표님의 아, 이 하이를 하게 된 그 계기랑도 좀 관련이 있는데요. 아, 참고로 이제 저희 대표님은 이제 카톨릭 신자이시고 그냥 짧게 얘기를 하면 이걸 하나님의 소명으로 좀 받아들이고 계십니다. 이 왜 그러냐면 원래 이 세미랑, 그러니까 세미톡은 이전에 교수님의 제자인 고려대학교에 있는 이제 문재윤 교수님이 이 먼저 하시다가 이분이 불의의 사고를 당하셨어요. 예, 불의의 사고를 당하셨는데 이때 이 프로젝트를 같이 하고 있던 지금 저희 이제 그, 어, 주임 어떤, 어, 교수님인데 이대 이제 목동병원의 김권하 교수님이 저희 대표님을 찾아오셔서 제자가 못다한 거를 같이 했으면 좋겠다 라고 이렇게 그 주셨고, 그래서 요청을 주셨고, 그게 이제 벌써 한 오 년이 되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러면서 이제 대표님이 약속한 게 딱 하나가 있다라고 하면 절대 제자의 이름에 누를 끼치는 일은 하지 않겠다. 그리고 내가 정말 어디 가서도 어, 같이 이거를 만들었다라고 자랑스럽게 얘기할 수 있는 이 프로젝트를 만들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시작된 게 이 세미랑과 프로젝트.
저 아까 그 목소리 관련해서 정상군과 위험군에 대한 얘기 들려주셨는데, 그 확연히 우리는 알고 어, 있는데 가족들은 잘 못 알아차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원래 말투가 좀 느리셨다라는 것들로 이 포인트를 좀 음, 넘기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어, 이런 것들은 저희한테도 좀 새롭게 다가왔던 내용이고, 저희 그 예비 중장년, <laughs> 예비 어르신이라고 표현하기엔 너무 젊으신 저희 생활지원사분들이랑 같이 그 인지 어, 프로그램 했을 때도 굉장히 즐겁게 어, 재미나게 했던 경험들이 좀 있습니다. 근데 놀랍게 이 두 분은 사회복지 전공을 안 하셨어요. <laughs> 네, 어, 그쵸. 제가 놀란 부분도 있어요. 사회복지 전공하지 않으셨는데 이런 디지털 헬스케어나 그 어르신 돌봄과 관련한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이 디지털 기술이랑 같이 매칭해서 어, 사회적 가치라는 부분들을 같이 구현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들이 어, 굉장히 좀 건설적이었어요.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는 사회복지 현장에서 이런 어, 디지털 기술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을까에 대한 어, 생각들과 화두를 또 같이 던져주신 분이시기도 합니다. 어, 하이에서 혹시 디지털 헬스케어와 관련해서 사회복지 현장의 접목이나 같이 할 수 있을 만한 어떤 계획이 또 있으실까요?
아, 네. 이제 저희도 이제 이 사회복지의 디지털을 어떻게 접목시킬지, 특히 이제 헬스케어 분야에 대해서 네, 지속적으로 현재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내년도에 가장 야심찬 계획 중에 하나가 저희가 일단 여기는 아니지만 지원을 좀 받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보면 체력 단련장이고 이렇게 있잖아요. 이제 그런 이제 두뇌 훈련 단련을 하기 위한 뭐 이런 쪽으로 지금 저희가 좀 준비를 하고 있는 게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그 사회복지, 이 종합복지관에도 아마 다양한 수업들이 많이 있을 텐데, 이거를 어 이게 디지털로 연결해서 하는 수업이나 이 프로그램을 좀 준비 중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 여기 이제 어르신들이 일주일에 한 번, 또 많으면 두 번 와서 이제 수업을 하고, 그리고 그 수업을 이제 가정에 가서 저희와 같은 아까 쌤이랑과 이런 쌤이톡이나 이런 거를 같이 연계하고, 그리고 그거를 다시 이제 수업 현장에 와서 재반복하고 학습하고 뭐 이런 걸 상호 공유하는 뭐 이런 쪽으로 약간 어떻게 생각하면은 예전에는 이제 온라인 쪽에만 조금 집중했다라고 하면 그거를 오프라인과 같이 융합하는 방식으로, 예, 그리고 아까 이제 여기 그 효돌에서도 말씀하셨지만 이거를 이제 좀 찾아가는 어떤 그 복지까지 같이 조금 확대하는데, 네, 저희가 아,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같이 대화를 하다 보면 가끔은 은근히가 조소만, 조사만 이해할 때가 있어요. <laughs> 그런 어, 디지털 용어나 이제 기술 개발 용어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굉장히 좀 낯설 때가 있는데 다 아는 척하고 네 하고 돌아와서 저희들까지 회의합니다. 어디까지 이해했지? 라고 이제 얘기하는 경우도 있어서 어, 저희가 이런 기술의 발전에 대한 부분들을 이 두 업체랑 어, 오랫동안 해오면서의 그런 어, 차이는 어, 기술에만 관심이 있는 건 아니세요. 정말 사람에 관심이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또 현장에서 이야기했던 것들을 또 같이 반영해 주시고 고민해 주시는 또 그런 지점이 있어서 저희도 그런 부분을 좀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이제 마지막으로 남일성 교수님께 그 질문 좀 드릴 텐데요. 그 이렇게 육 년 동안 제가 이렇게 연락드릴 줄 모르셨죠? <laughs> 네. 네. 그 네, 이전서부터 알고 있었던 건 아니고요. <laughs> 공동복지가 와가지고 이 사업하면서 <laughs> 네. 여러 가지로 제가 많이 귀찮게도 해드리고 또 이렇게 얘기를 정리해 주시는, 저희가 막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다 이렇게 직관적으로 정리해 주시면서 저희가 또 그 다음을 생각하게 어, 했던 것 같습니다. 질문도 제일 많았습니다. 아, 그래서 아까 이제 앞서 이야기를 좀 해주셨지만 그 에이아이 기술 뭐 이런 그 디지털 기술이 발전하면서 자꾸 사회복지사에 대한 위기론 이런 것들이 현장에서 느껴지나 봐요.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얘기를 정리해 주시면 어떨까요?
예, 그 아까 제가 발표할 때 태도가 좀 우리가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이렇게 던지듯이 말씀을 드렸, 속 시원하게 말씀 못 드렸습니다. 그렇게 그리고 마무리를 안 했던 이유는 바로 지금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그 이제 우리가 하는 일이 뭔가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크게는 아주 이제 너무 많기 때문에 크게 정리를 해보면은 사례관리, 서비스 제공, 주민조직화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사례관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 기술로 대체하기는 힘들어 보여요. 근데 언젠가는 가능하겠다도 싶어요. 데이터가 잘 모이고 알고리즘 잘 분석하면 활용하는 것도 가능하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이제 예를 들면 많이 들으셨겠지만 그, 그, 그 변호사들이 뭐 이렇게 법조문을 쓰는데 에이아이를 활용했으면은 사람이 굉장히 오랜 시간에 걸쳐서 하는 것들을 빨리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활용법. 하지만 그걸 그대로 법조문을 쓰는 데는 여러 가지 책임도 있고 법적인 그런, 어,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진 않고 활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 데까지 갈 수 있으면, 음, 저희가 활용하면 그만이고요. 그리고 주민조직화는 그런 데이터가 어떻게 가능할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훨씬 좀 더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이는 일이기 때문에 그건 좀 어려워요. 그리고 서비스 제공의 일부를 현재 이제 디지털 디바이스로 활용하고 있는 셈이죠. 그렇게 따져보면은 위기감보다는 위기감을 느낄 만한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고, 이제 이제 태도를 말씀드릴 때가 된 것 같아요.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orchestrazing을 해야 돼요. 지휘를 할 수 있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제 선생님들은 아마 사회복지사 생각할 선생님들은 그런 느낌, 그것도 해야 돼. 음, 아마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사회복지사가 전문성이 뭐냐라는 건 굉장히 오래된 거거든요. 의사들 전문성 이렇게 얘기하면 확실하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도 침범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막 나가라 막 해도 그냥 아무도 못 건드리는 거 아닙니까? 사회복지 전문성이 뭔가, 이거가 오랫동안 논의되어 왔지만 이제 디지털을 통해서 이렇게 referencing 한번 준거 삼아서 거기에 비추어 보았을 때 우리가 디지털로 못하는 거 뭔가 이렇게 한번 따져볼 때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적인 것처럼 나타나는데 어떻게 보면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기준점이 생긴 거예요. 그랬을 때 버려야 되죠. 그러니까 우리 가지고 있는 거를 털어내야지 우리, 우리가 우리만이 할 수 있는 것들이 이제 딱 오롯이 빛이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예시가 어떤 게 있냐면, 지금 이제 주차장 가면 누가, 아니 주차장이래. 주유소 가면은 직원이 예전에는 다 넣어주셨잖아요. 직원분들이. 지금 다 셀프로 하잖아요. 대부분 그렇게 많이 변했습니다. 그런 것들이라든지 주문을 할 때 다 키오스크로 바뀌었죠. 테이블마다 놓여 있잖아요. 그런 게 한 예시인데 그런 건 이제 바뀌는 거예요. 그런 일들은.
우리가 하는 일들 중에 그런 느낌의 일들이 있으면 버리는 게, 과감하게 탈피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런 질문, 외전에 입사했는데 오, 뭐 이것도 저희가 해야 되는 일이에요? 막 이렇게 나오면은 이거 엠지 아니야? 뭐 이런 얘기 말씀하시는데 그런 거 한번 해볼 때가 되지 않았나. 아, 이거 사회복지사가 해야 될 일인가? 이거 하지 말자. 이거는 최대한 기술한테 주자. 대신 우리는 더 크리에이티브하고 좀 이 기획할 수 있는, 플래닝할 수 있는 일들을 해보자. 어렵죠. 어렵게 기존에 해왔던 방식이 있고 또 보건복지부 방침이 있고 지자체 방침이 있기 때문에 어렵긴 어려워요. 근데 그런 방향으로 나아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스마트하게 첫 번째하고 두 번째를 한꺼번에 얘기해 주시는. <laughs> 어, 어, 또 이런 질문을 사전에 좀 주셨어요. 요, 요새 그 우리나라의 그 이슈 중에 하나는 양극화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역시 사회복지 현장에 있어서의 그 스마트 복지의 도입이 혹시 복지의 양극화를 초래할 가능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복지의 양극화는 여러 가지 그 기준을 가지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노인들 중에 잘 사시는 분과 못 사시는 분들 간에 복지 기술을 이용하는데 차이가 난다거나, 아니면 기관 간에도 차이가 날 수가 있죠. 그래서 기관들 중에서도 뭐 어떤 좀 이렇게 규모 있는 기관 혹은 영세한 기관의 차이가 날 수가 있고, 지역별로도 차이가 날 수 있어요. 우리는 수도권에 있기 때문에 어려움을 몰라요. 근데 저기 강원도 영월, 뭐 경상북도 칠곡 이런 데 가면은 분위기가 완전 다릅니다. 여러분들 같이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이 일을 하지, 아, 훌륭해요. 거기도 훌륭한데 많지 않아요. 일단 사람을 모으는 것 자체가, 와줘서 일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고마운 일이 돼버리고요. 그래서 그런 이제 양극화가 있어요. 근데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죠. 어떤 상황이 되면 그런 가능성이 있냐면, 우리가 전체 사회복지가 가지고 있는 철학이 같은 방향으로 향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각계약진을 하게 된다면, 혹은 그런 것을 조장하는 정책을 그냥 둔다면, 예를 들면 이제부터 다 경쟁이야, 이제 시장이야, 민영화야, 이걸 그냥 두고만 본다면 아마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지는 않겠죠. 그렇게 노력을 해야겠죠.
제일 처음에 그런 얘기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돌봄은 서비스인가 권리인가 라는 얘기들을 같이 하면서 지금은 돌봄 서비스라고를 이제 저희가 통칭은 하지만 어, 이제 이제 저희 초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이 돌봄이라는 것들을 저희가 어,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어, 함께 또 이 지역사회에 대해서 이 또 해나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도 어, 같이 되는 시점, 시점입니다.
네, 네,
해주시죠.
한마디 할게요.
네, 한마디.
아, 그래. 딱 한마디. 오늘 이제 사회복지를 주제로 말씀드렸으니까 마무리 이렇게 할게요. 오늘 스마트 복지잖아요. 그래서 be more smart 이렇게.
이렇게 잘 열어주셔서 마지막 이한나 팀장님 준비하세요. 네.
복지 비전공자, 복지 무지랭이로서 복지가 단지 뭐 giving 나눔이 아니라 행복한 상태를 만들어드리는 일, 함께하는 일이라고 하는 거가 저는 저 되게 충격적, 아, 되게 놀랐거든요. 그래서 저 스마트 복지 기술로 더 많은 행복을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직접 발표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뭐 저는 그냥 간단히 말씀드리면 아 이게 뭐 스마트 뭐 디지털 되게 어렵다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아, 여러분 가까이에 있습니다. 예, 궁동복지관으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한나 팀장님 마지막으로.
두려워하지 마시고 고민하지 마시고 시작하세요. 네. <laughs> 네, 제가 스마트 복지하면 다 같이 화이팅 해주세요. 스마트 복지!
네, 이로써 일 부 저희 그 이렇게 발표 진행해 주셨던 분들의 토크쇼는 마무리하고요. 이제 내려가시면 또 우리 이 부 더 생생한 이야기 전달해 주실 분, 어, 모시도록 하겠습니다.